아무튼 저기 오늘 더우신데 어, 삼 개월 동안 그 맨발위원들은 세 번 수박하고 떡을 드셨고, 아, 오월 육일 날 드시고 못 드셨을 거예요, 주민들은. 그래서 오늘 세류지킴이 행사로 어, 메리골드 백일홍 코스모스 축제로 주민들에게 떡과 수박을 드린 겁니다. 수원 세류지킴이 연합회 회장 맡고 있는 허경덕입니다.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고 아마 똑돈입니다. 발로 뛰시는 분입니다. 우리 그 이혜영 도의원님 참석해서 박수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리고 그 수원시 의회 의원장님으로 계신데 우리 이찬용 의원장님 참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그 연예인 예술단에 우리 노래하고 같이 도와주시는 그 연예인 예술단 단장님입니다. 우리 백동 단장님 소개했습니다. 그다음 이제 인사 저기 엘상 우리 이혜영 도의원님 맨발도 고생해줬고 저 흙을 갖다 주신 장본인입니다. 우리 이혜영 도의원님 우리 인사 말씀해 주십시오. 박수 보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혜영입니다. 예. 우리 세류지킴이에서는 종종 여러분들께 인사드렸는데 맨발 걷기에는 제가 옆에 와서 여기 요 장소에서 행사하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세류 삼동에는 우리가 이동도 가까이에 있지만 정말 보물 같은 곳이 여럿 있지만 대표적으로 꼽자면 우리 버드내 복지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보물이 우리 버드내 도서관입니다. 우리 이 도서관은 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어, 지식의 삶, 이제 사람들에 대한 어떤 사람들이 갖는 공간적인 휴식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세류지킴이 허경덕 회장님이 이끄는 동네 분들이 가꾸는 이 공간이 정말 그 수원에서는 가장 보물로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아, 버드내 도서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십시일반 모아서 우리 아, 주변 우리 식구들끼리 우리 지역 주민들끼리 이렇게 다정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매번 노력해 주신 우리 허경덕 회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번에 저희가 경기도의회에서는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수원시가 미처 예산 문제로 해결 못하는 부분들을 해결하는 걸 경기도 예산으로, 특조금이라는 예산으로 좀 해결하는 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 버드내 도서관이 우리 지역에 이렇게 보물인데 사실 십오 년, 이십 년이 지나다 보면 안에 있는 기기들이 낡아요. 그래서 아마 냉난방이 고장이 나고 그래서 가끔 쓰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그런 시설 개선하고 냉난방 고치고 그렇게 좀 해달라고 이번에 제가 특조금 사억 가져왔거든요. 아마 이 안에 들어가면 아, 아마 그동안에 이 저기 고장났던 이런 냉난방기 잘 고쳐서 앞으로는 좀 더 쾌적한 동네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저 흙길, 맨발 걷기 흙길은 정말 여기 계신 분들의 노력과 백 퍼센트 우리 허경덕 회장, 회장님의 아이디어와, 그죠? 이 동네 분들을 사랑하는 동네 분들의 건강을 예, 항상 걱정하는 그 마음으로 저게 백 퍼센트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제가 공원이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곳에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곳에 사업을 하는 그 이유로 권선구청에서 감사하게도 흙을 좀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여기 아마 하면서 세족관도 만들어질 거고 흙 공급은 지속해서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신경 쓸 테니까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여기 저기 진, 여기 흙길도 많이 걸으시고 꽃도 많이 보시고 또 안에 들어가서 책도 많이 읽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 이현규 의원님 고생 많으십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죠. 네. 맨발에 한 분은 안 소개해줬는데 우리 고모님입니다. 그 전직 그 시의원 이선하시고 안동네 사시는 수원 오리지널 토백입니다. 우리 김영대 고모님 참석했어요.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아이, 그래서 소개 한번 해줘야지. 네.
저요?
우리 고모님입니다. 맨발에.
<laughs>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문이고요. 이 허경덕 우리 회장님이 정말 너무 솔선수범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가지고 고문을 역을 맡았습니다. 맡았고 이 맨발 맨발 좋다 그러지만 시간만 있으시면 나오시면 걸으면 됩니다. 걸으면 되고 여기 하면서 저희 안동네도 또 맨발 이렇게 하는 코스가 또 있어요. 있는데 여기처럼 이렇게 아기자기한 멋은 없습니다. 멋은 없다 하더라도 거기도 한 왕복 한, 한 삼백오십 미터 정도 될 수 있는 코스가 있으니까 함께 허경덕 회장과 함께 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우리 그 오늘 이찬영 위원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인사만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수원특례시의회 도시미래위원장 이찬영입니다. 예, 제가 여, 여기 온 것은 이 지역의 박채순 위원장 잘 아시죠? 예, 박채순 위원장이 제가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박채순 위원장님이 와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제가 못 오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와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정말 이렇게 이 아름다운 곳에서 이렇게 우리 허경덕 회장님하고 이렇게 화기애애한 모습 정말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지난번에 황토길 그 개장식 때도 제가 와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그 무엇보다도 이웃 주민들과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사는 것이 가장 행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공원을 위해서 또 이웃 사촌 간의 화목을 위해서 이렇게 모이셨는데 정말 보기 좋고요. 앞으로 이런 모습이 계속 지속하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아, 그리고 아까 우리 이혜영 도의원께서 사억 가져왔다는데 이 동네를 위해서 또 여, 여기 바로 이 버드내 도서관을 위해서 사억을 갖다 놨다는, 가지고 왔다는데 박수 소리가 하나도 없었어. 박수 한번 빨리 쳐요. <laughs> 아, 어쨌든 도의원 중에 지역에 가장 많은 예산을 가져오는 사람이 바로 우리 이혜영 도의원입니다. 그만큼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그렇게 돈을 많이 가져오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애를 쓰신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이혜영 도의원 지역 많이 했다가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도서관인 관계로 요걸로 일부 행사 끝내고요. 이제 뒤풀이 어, 떡하고 많이 드십시오. 왜냐면 어, 아마 많이 남을 거예요. 이 인원이면 한 열 개씩 드시고 가셔도 괜찮을 거예요. 오늘 저녁을 이걸로 때우십시오. 수박하고. 어, 아무튼 이제 일부 행사 그거 맛있게 드십시오. 여기 날로 나눠주시고.